좋아? 오! 잘하는데.
리드리드리드리드리드리드.
바로 사랑하는 리한이
환희 천일 축하합니다.
후 불어주세요. 안녕하세요. 하지.
응?
자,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돌려봐.
어디 찍는 거야?
아빠 봐보자. 잘 나오네. 어, 좋아요. 우리 오늘 어디 가요?
캠핑.
캠핑 가요? 그리고 자, 딱 이렇게 들으셔야죠. 이렇게. 아빠 잘 찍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나, 고맙습니다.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한번 가보자. 미안해, 카메라 잘 들어. 오케이.
들었어?
어, 엄마 찍어주고. 어?
아, 이십이 년생.
리안이 선글라스 어딨어요?
이십, 이십 년생. 아, 이십 년생. 아, 얘가 한 살 어리구나. 내 마이. 아, 이거 어디까지 보겠다.
좋아?
더 올라가면 안 돼, 거기. 거기 차봐. 어, 리안이 가져.
자, 우리 리아나 맛있는 거 사러 가자.
네.
오케이.
네, 네, 대장님, 킨더 조이 사주세요. 네, 그냥 진리는 그냥 기본이 제일 진리야.
아빠, 여기,
그래, 가보자.
엄마 여기 어디야?
자기 일로 들어가는 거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여, 여기 아니야?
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여긴 뭐지? 아, 여기 아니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 예약했거든요? 팔 번, 팔 번인, 네. 예. 일로 와보세요.
아, 이렇게 해서 절로 내려가면 돼.
응?
이렇게 해서 절로 내려가면 돼.
오. 우와, 이게 좋다.
어, 그리고 고기는 여기서 먹어.
봐봐. 가보자.
이게 에어컨.
에어컨이.
이야, 여기서 이제 구워가지고
너 캠핑카 타라.
짜라짜란딴. 야, 일로 와. 들어가.
캠핑카. 우와.
우와, 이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벗는 거야. 어.
아, 신발 벗어야 된대, 리아나.
가봐. 우와, 되게 좋다.
들어가. 올라가.
헉, 집이다. 리아나 여기 완전.
응. 신발 벗 찍어.
가서 찍어, 리안이가. 어디 어디 볼까?
어디 어디 볼까?
우와.
이거 문 닫아.
와, 되게 좋다.
캠핑카 문 닫으래.
우리 티비 보자.
짜잔.
뭐 티비야.
왜?
여기 봐봐. 여기 화장실 봐봐, 리아나. 헉, 우와, 화장실도 되게 깔끔하다.
조용히 해보세요.
불 못 켜? 불 켜는 게 없어?
여기.
우와.
엄마 불 꺼봐.
이리안 좋아요?
엄마 불 꺼봐.
네.
엄마 불 꺼봐.
이리안 좋아요?
불 꺼봐, 엄마. 엄마가 들어.
응.
여기 밖에 봐봐, 리아나. 일로 와봐. 여기 뭐가 있을까?
아, 눈부셔.
이거 내가. 아, 뜨거워.
우와.
엄마 내가.
아유, 고맙습니다.
숟가락 내가.
이거 너, 이거.
숙성, 숙성 한우, 그리고 삼겹살, 그리고 소세지, 고등어.
왜요?
야나, 엄마가 너 패드 갖고 왔어.
우리는
리아나 소리 좀 줄이자.
그렇지.
얘가
어, 하고 자자.
어?
오케이.
앉으세요. 엄마 보세요.
시, 시, 시작. 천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천일
천일 축하.
엄마 이거 먹는 거야?
축하합니다.
아니야, 먹는 거 종이야.
사랑하는 리한이
환희 천일 축하합니다.
천일 축하합니다. 후 불어주세요.
후 불어.
아, 사랑의 하트, 손하트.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해 해줘야지.
엄마 아빠 사랑해.
어, 고마워.
<laughs>
리아나 축하해.
응.
어.
기도해, 기도.
기도.
소원 빌어.
이렇게.
소원 빌어.
눈 감고. 다 했어? 뭐, 뭐라고 빌었어? 뭐라고 빌었어?
여기 봐봐, 웃어봐.
먹을래.
시작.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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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잘한다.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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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어? 맘에?
응.
빵구도 꼈어요?
어, 여기 어디야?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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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어, 여기 어디야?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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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여기?
응가예요? 응가예요? 형아, 형아. 에? 이게 뭐예요 이게?
응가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마지막 짐을 싣고 왔습니다. 리아나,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 해야지. 안녕. <laughs>